김지운 감독이 인랑을 실사화한 어려움을 털어놨다. 18일 오전 서울 강남구 CGV 압구정에서 열린 영화 인랑 김지운 감독 제작보고회에는 김지운 감독을 비롯 배우 강동원, 한효주, 정우성, 김무열, 최민호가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인랑은 남북한이 통일 준비 5개년 계획을 선포한 후 반통일 테러단체가 등장한 202 9년 경찰조직 특기대와 정보기관인 공안부를 중심으로 한 절대 권력기관 간의 대결 속 늑대로 불리는 인간병기 인랑의 활약을 그린 작품이다. 동명의 일본 애니메이션 을 원작으로 한다. 김지운 감독은 동명의 일본 애니메이션을 영화화한 것에 대해 무모함 그 자체였다. 인랑 은 일본 애니메이션계의 전설 오시이 마모루의 작품이다. 전 세계적으로 광팬이 많다. 팬들은 인랑을 실사화한다는 것에 기대 반, 불안함 반이 있었을 것이다. 나 역시 그랬다. 잘해도 욕먹고 못하면 더 욕먹는다는 생각으로 했다. 각오도 남달랐다. 다른 영화보다 더 열심히 했다. 고 밝혔다. 이어 김지운 감독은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 끝나고 다시는 이런 영화 안 한다고 했는데 인랑이 그런 영화가 됐다. 영화 찍으면서도 아팠고 지금도 아프다. 내 건강을 많이 아프게 한 작품이라고 강조했다. 인랑은 조용한 가족 반 시광, 장화, 홍련, 악마를 보았다, 밀정 등 다양한 장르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미장센과 섬세한 연출력을 펼쳐온 김지운 감독이 연출을 맡았다. 인랑 은 7월 25일 개봉한다. 김수정 기자 수안기부 @tvreport.co.kr 사진는 문수지 기자 수지 @tvreport.co.kr copyright T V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